안녕하세요. 저는 고향을 떠나온 지 20년 되는 이현정입니다. 저는 2004년 3월 4일 저녁 6시경에 량강도 백암에서 통나무 실은 화물열차 탔다가 화물열차가 전복되는 바람에 68명 죽고 13명 살아남은 그중 한 명입니다. 당시 사람 타는 열차를 타려면 여행증이 있어야 하는데 일반 사람들이나 돈 없는 사람은 여행증 떼기가 하늘의 별 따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많은 장사꾼들은 화물열차를 많이 이용하였는데 통나무를 실으면 앞뒤 끝에 좁은 공간이 있어서 거기에 감자나 감자전분 가루를 싣고 양강도에서 나와 전국으로 퍼져갔어요. 그때 그 화물열차 사고에서 저는 두 발목이 골절되었고 왼쪽 팔목도 골절되어 철도병원에서 왼쪽 발목을 수술을 받았는데 양쪽 복숭아뼈 쪽에 못 한 개씩 박아 넣었습니다. 워낙 심해서 수술이 잘 안 되면 끊으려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다행히 수술이 잘 되었다고 합니다. 수술 후 5달 만에 바깥 복숭아뼈 쪽에 못대가리가 보이고 고름이 흐르기 시작하더니 골수염이 온 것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너무나도 막막했지만 그래도 살아야겠다는 생각에 짝다리 짚고 두만강을 건넜습니다. 제가 허경영 신인님 아련하기 전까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고난과 고통의 연속에서 살아야만 했습니다. 제가 한국에 와서 2019년 5월쯤 강남의 어느 부잣집에서 96세 할머니를 간병하게 되었는데요. 그 집에 가정사를 도와주는 이모님 한 분이 계셨는데 이름은 황수진입니다. 낮에는 우리 3명만 있었기에 시간이 있으면 저는 제 취미에 맞는 유튜브를 보았고 황수진 이모님은 짬짬이 허경영 신인님 유튜브만 열심히 듣고 있었습니다. 황수진 이모님으로부터 허경영 신인님을 처음으로 알게 되었고 그분한테 허경영 신인님께서 쓰신 무궁화 꽃은 지지 않았다라는 책을 보았는데 너무 눈물이 나서 그때는 다 보지 못하고 얼마 전 유튜브를 통해서 다 보았네요. 허경영 신인님을 아련하고 싶은 마음은 불같으나 아무나 만나기 어려운 분으로 생각되어 선뜻 오지를 못하고 허경영 유튜브를 보기 시작했는데 세상 어디에도 들을 수도 들어본 적이 없는 완전히 완벽한 철학 말씀들이었습니다. 그전에는 성경 잠언이나 성경에서 나오는 것이 제일이라고 생각했었는데 거기에 절대로 대비가 안 되는 훌륭한 말씀들이었습니다. 그 후 몇 달 후 몸이 너무 아파서 쓰러질 지경이고 죽을 것만 같았습니다. 저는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서 하늘궁에 왔는데 백선우 이모님, 이영숙 이모님, 거기 있는 모든 분들이 얼마나 친절하게 맞아주시던지 잊을 수 없습니다. 이런 줄도 모르고 일찍이 오지 못한 것이 원망스러웠어요.
허경영 신인님을 처음으로 아련하였을 때 신인님께서는 제 몸이 어디에 하나 성한 곳 없이 다 망가져 있는 데다 왼쪽 유방에 암까지 있다고 하시면서 수명도 1년이 안 된다고 하시면서 수명도 연장해 주셨습니다. 그 해가 19년 10월 중순이었어요. 그래서 안산 고려대 병원에서 조직 검사를 하고 너무 아파서 서울대병원에서 엑스레이 찍었는데 초기라고 했습니다. 유방암 있으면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했으나 병원에 가지 않아도 허경영 신인님께서 고쳐주시겠지 하는 마음으로 시간이 있을 때마다 하늘궁에 와서 신인님 에너지만 받았습니다. 20년 4월 국회의원 선거 무렵에 신인님께서 축복을 주신다는 것을 백선우 이모님으로부터 알게 되었습니다. 당시 100만 원은 저에게는 큰 돈이었고 몇 달 후 7월 29일에 하늘궁에 와서 축복을 받았는데 3, 4일 정도 지나서 유방통증이 완화되기 시작했어요. 유방암은 아프지도 않고 아무런 통증이 없다고 하는 사람이 대부분이지만 저는 암세포가 신경 옆에 있다고 해서 그런지 통증이 심했습니다. 축복받은 후 한 달 뒤에 서울대 병원에서 엑스레이 찍었는데 이상하게도 안 보이고 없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후로 저는 하는 일마다 예전 같지 않게 순조롭게 잘 되어 돈 저축이라곤 전혀 없던 제가 12월에 백국명패까지 하였습니다. 명패를 하고 이튿날부터 잠을 푹 잤어요. 저는 1년 365일 매일 잠잘 때 거의 악몽을 꾸고 자니 깨어나면 땡하고 흐리멍텅하면서 잔 것 같지 않았어요. 백국명패를 하고 나니 완전 딴 사람이 되어서 저도 너무 신기해요. 허경영 신인님 아련하기 전까지만 하여도 골수염이 왔던 왼쪽 발목이 통증이 심해서 잘 때에도 고통스러웠는데 지금은 그 고통도 없어졌어요. 제 생명의 은인이시고 영생의 은인이신 우리 허경영 신인님을 항상 마음속에 저의 온몸으로 신인님 은총을 매순간 느낄 때마다 너무 행복합니다. 동방의 등불 허경영 신인님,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드립니다. 세계통일 영성 황제 허경영 신인님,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